단돈 몇백만원만으로 계약한 후 입주전까지 추가 비용이 전혀 없는 경기도 아파트의 줍줍 정보입니다. 보통의 아파트들이 계약금 십 퍼센트를 요구하지만 이곳 현장은 미분양 잔여분에 한해 특별한 계약 혜택을 주고 있기에 그리 큰 돈 안 들이고 찜해 놓을 수 있으며 내년 입주까지 분위기 봐가면서 전매나 임대투자를 결정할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간단하게 핵심 내용과 분양가 체크하고 마치겠습니다. 참고로 선착순 일부 세대 한정 페이백 혜택이 있으니 서둘러야 하는 물건입니다. 아파트 이름은 안성 공도 센트럴카운티 에듀파크이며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도보 일 분으로 초등학교를 갈 수 있는 단지인데요. 이십칠 층 다섯 개 동 사백삼십삼 세대 규모로서 바로 옆 일 차와 합하면 천세대에 달하는 대단지가 됩니다. 전세대 팔십사 타입의 국민평형으로만 구성되어 있고 서비스 면적이 넓어 일반 아파트 삼십사 평에 비해서도 세네 평 정도를 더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특히나 만만한 분양가임에도 계약을 마치지 못한 세대에 한해 회사에서 특별한 조건 변경 혜택을 주기에 내 돈 오백만 원으로 계약이 가능한데요. 거기에 더해 중도금 무이자와 발코니 확장 무상도 제공하고 다양한 기본 품목도 무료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체크하겠습니다. 전세대 팔십사 타입이며 낮은 층은 사억 정도, 높은 층은 사억 초반대까지입니다. 이를 평당가로 환산하면 천백만 원 정도가 되기에 경기도 아파트 치고는 비교적 저렴한 가격대에 들어가는데요. 그래서 소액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이기도 하며 빨리 서둘러 주시는 분은 같은 비용으로도 더 나은 세대를 찜하실 수 있습니다. 안성 공도 센트럴카운티 인근에는 평택 삼성전자 등 대규모 산업체가 인접해 있고 위로는 남사읍 일대에 반도체 메가클러스터가, 아래로는 성환읍 국가산업단지가 들어서게 되는데요. 따라서 주변 주택 수요가 탄탄하기에 직주근접 실거주와 관련 기업 종사자의 임대투자로도 나쁘지 않습니다. 입지적 특징으로는 안성 아이씨와 삼십팔 번 국도를 접하고 있어 지역 내 이동은 물론 경부고속도로 진출입이 용이한 광역교통망을 갖추고 있으며 평택부발선과 평택역, 그리고 에스알티 지제역도 가까워 수도권 및 호남권으로의 접근성도 매우 우수한데요. 추가로 초등학교 도보 일 분 내 이동이 가능한 초품아 아파트이며 안성체육센터와 스타필드 안성 등 주변 편의 인프라도 확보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단지 바로 옆에는 이천사백 평 규모의 공원이 조성돼 자연 친화적인 주거환경이 되며 아울러 골프장과 스키장, 온천 등을 흡수하는 생활 여건도 갖추고 있는데요. 그래도 뭐니뭐니 해도 단돈 몇백만 원으로 계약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서 내년 하반기 입주즈음까지 추가 비용도 전혀 없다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지금 내가 경기 남부권 안성 평택 부근에서 실거주나 투자로 생각하는 아파트를 찾고 있다면 한 번쯤 체크해 볼 만한 현장이며 잔여 물량이 많지 않은 관계로 임장 전에 반드시 마감 여부 먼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영상 보시고 궁금한 부분 연락주세요. 투자는 타이밍입니다.